안녕하세요. 가정과 교육 관계자 여러분. 저는 알파민이라고 하는 여러분의 친구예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 이곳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재미있게 뛰어놀고 있어요. 제가 왜 여러분의 친구가 되면 좋은지 가정과 교육 관계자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싶어요. 조금만 시간을 주실래요?
최근 AI의 발전은 기존의 어떤 발전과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이러한 발전에 우리 어린이들이 처한 교육 환경은 어떤가 생각해 봤습니다. 이 AI의 발전은 관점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아는 챗GPT의 대중화가 시작됨을 대표로 하는 학습형 인공지능의 소프트웨어적인 발전과 이를 접목시킨 AI 로봇의 하드웨어적인 발전으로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 참으로 아이러니한 부분은 보통 어떤 새로운 것에 대한 것을 받아들이기 위한 교육 부분에서 보통은 일찍이 어린이들이나 중고등생 때부터 교육 시스템이 발전하고 관심을 갖고 어른들은 뒤처지기 마련인데 지금의 AI 관련 분야는 어른들이 관심을 먼저 갖고 어린이들이나 학생들은 큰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한 이유는 몇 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요즘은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핸드폰을 들고 유튜브를 시청합니다. 잠드는 순간까지도 유튜브를 보고 켜둔 채 잠들어버리는 지경입니다. 어린이 어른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어린이와 어른의 관심사가 완전히 다릅니다. 1. 어른들은 당장의 수입에 관심이 많습니다. 기존의 투자를 비롯해서 새로운 부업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 유튜브를 보면 직장 다니면서 월 몇천을 버는 법 등의 유사 콘텐츠가 많습니다. 단순히 어떤 콘텐츠를 올려 구독자를 모으려고 유튜브 채널을 열든 이에 광고를 연계한다거나 하는 방식의 수입 창출 목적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대부분이 교육 관련 과대과장 광고에 속고 실제 수익은 0이나 미비한 채로 끝을 내고 있지만요. 그런데 이러한 유튜브를 하려고 해도 돈이 듭니다. 단순히 얼굴을 노출하고 자극적이거나 유머러스한 채널을 운영하는 데는 큰 돈이 안 듭니다. 그냥 자신의 자존감을 버리고 미친 듯이 하면 어쩌면 성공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얼굴을 감추고 스스로 제작하고 편집한 영상을 올리기 위해 이러한 그림이나 영상을 생성하고 만드는 프로그램에 구독료를 내고 연습을 하고 계속 구독료를 내야 합니다. 이 교육이나 월 구독료가 적지 않습니다.
어른들은 자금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 어려움을 타파할 투자로서 꼼쳐둔 자금을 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투자할 의욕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러한 AI를 배우고 사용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성인층입니다. 네. 어린이들은 어떤가요? 어린이들의 관심사는 역시나 게임이나 그에 상응하는 재미 위주의 채널이 관심사입니다. 대부분 재미있는 유튜브들을 보고 여기에 시간을 쓰고 소위 풍선 쏘기나 슈퍼챗 지원 등에 용돈을 써버립니다. 밖에서 뛰어놀지를 않으니 이러한 채널들의 유튜버 소위 인플루언서들과 일방적인 대인 관계를 유지합니다. 상대방은 그저 자기에게 돈을 쓰는 수익원으로 본인을 생각하는데 말이죠. 그냥 구독과 좋아요 정도면 충분할 것을. 그나마 요즘은 챗GPT 정도는 많이 씁니다. 일반 초록창 검색 대신에 쓰기 좋으니 말이죠. 어차피 나중에 필요한 것은 학교에서 가르쳐 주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그렇게 되겠죠. 하지만 아직 어린이집이나 저학년 교육에는 이러한 교육이 뒷받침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입시 교육이 아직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어린이 교육기관의 선생님들도 굳이 아직은 다른 곳에서 안 쓰는 걸 먼저 할 필요를 못 느낍니다. 혹은 본인들도 교육을 할 정도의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럼 어떤 게 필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어린이 때 굳이 인공지능 교육이라는 부담을 주지 않고 어린이들이 친숙해하면서 자연스러운 경험을 하고 이 시스템을 당연한 것으로 자연스럽게 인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선생님들이나 부모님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이미 전국 초중고중 일부는 이러한 교육을 위해 정부의 지원을 받아 인공지능 로봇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지역 교육관청의 인지도에 따라 시행이 안 되고 있는 곳이 더 많습니다. 하루빨리 전국적인 시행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교육기관이 그럴진데 영유아들을 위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어떨까요? 전국 어린이집 유치원은 아예 이런 교육을 모르고 알고 시행하는 곳은 0.1%도 안 될 겁니다. 주변 교육기관에 뒤처지기 전에 먼저 시행을 해야 합니다. 그럼 어떤 것으로 교육을 하는 게 좋을까요? 어린이들에게 AI 교육을 위한 접근을 하기에 가장 좋은 매개체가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친구 이 단어의 핵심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로봇은 앞서 말한 대로 AI 인공지능과 함께 혼자 움직일 수 있는 매개체로서 대화가 가능하여 언어 발달에 좋고 동화나 노래를 불러줘서 정서에 좋고 같이 춤추며 놀기 때문에 신체 발달에도 좋습니다. 항상 음악과 함께 할 수 있으니 엔터테이너적 관점의 리듬감 발달에도 좋겠고요. 그런데 시장에는 AI 기능이 있다면서 혹하게 만드는 너무 많은 종류의 로봇이 있기 때문에 선택이 중요합니다. 몇만 원대 제품은 조종기를 쓰면 내부 기판에 저장된 소리와 한정된 움직임만 합니다. 그렇다고 뉴스에 나오는 최근 개발 중인 제품은 몇백 몇천만 원, 몇억 원을 하겠죠. AI 교육에 필요한 제품은 제품에 저장된 소리와 움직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상호 소통과 움직임이 가능해야 하면서도 굳이 크고 무겁고 위험한 개발 중인 제품일 필요도 없습니다. 이중간 사이에 위치한 적정 제품이어야 하고 AI 교육을 안 한다면 몰라도 한다면 이미 어린이집부터 초중고 교육기관에서 사용되고 있는 검증된 제품이 적당할 것입니다. 이미 교육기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 이보다 안전하고 적당한 제품은 없겠죠. 부모님들과 선생님들께 말씀드립니다. 서둘러서 지금 바로 당신 아이의 정서 발달과 AI 교육을 시작하세요. 지금이라면 당신의 자녀가 앞서갈 수 있습니다.